안녕하세요. 뷰티케어 물리치료사 수페이스입니다. 오늘은 인스타에서 가장 핫했던 교근 7개월 동안 풀었을 때 생기는 변화에서 제가 실제로 7개월 동안 풀었던 교근 마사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교근을 꼼꼼하게 총 3가지 동작으로 푸는 걸 준비했으니까 지금부터 따라하러 가볼까요? 모든 동작은 여러분들께서 따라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다 이 너클 한 가지로만 진행합니다. 자, 지금부터 주먹을 준비해 주시고 첫 번째 동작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교근 전체 마사지입니다. 너클을 준비해 주시고 광대뼈 아래 쏙 들어간 부위부터 턱, 날이 끝나는 이 한 4, 5cm 되는 이 부위를 다 마사지 해줄 거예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한 번에 마사지하는 게 아니라 세 부위로 나눠서 풀어볼 거예요. 위, 중간, 아래. 주먹 쥐어주시고 위쪽, 그러니까 광대뼈 바로 밑에 있는 교근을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그런데 저는 교근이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교근을 쉽게 찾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손가락을 펼쳐서 광대부터 턱 라인까지 가볍게 대줍니다. 이 상태에서 어금니를 앙 씹어요. 그러면 이렇게 손이 꿈틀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쪽이 바로 교근 위치입니다. 이 교근을 위, 중간, 아래 세 부위로 나눠서 위쪽 교근부터 다시 풀어볼게요. 광대뼈 아래. 맞는지 헷갈리신다면 치아를 앙 물어보세요. 제 손이 움직이고 있죠? 그러면 잘 찾으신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앞뒤로 풀어주기. 자, 위쪽을 풀었으니 중간으로 살짝 내려올게요. 너클에서 드득드득 걸리는 느낌이 난다면 잘 찾으신 거예요. 교근도 마찬가지로 처음 푸시면 굉장히 아프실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그랬어요. 지금은 너무 시원합니다. 자, 중간 풀었으면 아래로 또 내려와서 아래 교근 풀어줄게요. 사람마다 위쪽, 중간, 아래쪽 교근 통증 느끼는 정도가 다르실 거예요. 대부분은 아래쪽, 사각턱이 제일 각지는 이 부위를 아파하시더라고요. 아픈 부위가 있으면 그쪽 부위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위, 중간, 아래 왔으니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게요. 다시 한번 위, 중간, 그리고 아래. 여러분들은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저는 이 마사지 시작하기 전에 이 아래쪽 교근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여기 쪽이 제일 아프더라고요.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서 위, 중간, 아래. 얼굴 비대칭이 심한 분들은 양쪽 교근을 만졌을 때 한쪽만 좀 두꺼운 분들이 있어요. 그 부위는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양쪽 동일하게 동시에 진행할게요. 한 번만 더 풀게요. 위, 중간, 그리고 아래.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행하실 때 어깨가 너무 으쓱되지 않게 살짝 내려주고 손의 힘으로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심부 교근 마사지입니다. 아까는 교근을 전체적으로 다 풀었다면 이번엔 심부에 있는 속근육을 풀어볼게요. 심부 근육은 턱 각이 딱 각지는 조금 더 뒤쪽 부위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저희는 여기 앞쪽으로 요 부위 풀었었잖아요. 심부 교근은 조금 더 뒤에 밑에 쪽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위는 워낙 작기 때문에 너클을 전체적으로 이용해서 풀면 손이 이렇게 딱 미끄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중간과 두 번째 너클을 이용해서 대주시고 그대로 압박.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풀리지만 난 여기서 조금 더 자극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아까처럼 동일하게 앞뒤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다르게 조금 더 깊고 센 자극으로 심부 교근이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것도 시간 절약을 하기 위해서 양쪽 동시에 풀어볼게요. 중지와 두 번째 너클로 잡고 가만히 있어도 되지만 앞뒤로 움직여주시면 더 센 자극! 아마 여기가 제일 아프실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너무 아프시면 그냥 가볍게 누르고 계셔도 충분히 풀려요. 사각턱이 제일 각지는 부위니 꼼꼼하게 풀어주세요. 30초에서 1분 동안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하시면 교근이 많이 풀리면서 턱관절 압박감이 많이 부드러워진 걸 느끼실 거예요. 기존에 턱관절 통증 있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교근 스트레칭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처럼 똑같이 너클을 준비해 주시고 기억나시죠? 광대 아래에 있는 교근 눌러줍니다. 이렇게 압박해준 상태에서 입을 아 아, 열어줄게요. 저처럼 소리를 아 라고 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입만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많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시다 보면 괜찮아지니까 처음에는 강도를 낮춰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익숙해지면은 강도를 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어깨 으쓱되지 않게 힘 살짝 풀어주시고 입을 너무 과하게 이렇게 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열리는 대로 반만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0개에서 50개 정도 따라해주세요. 이렇게 교근 스트레칭까지 진행하시면 제가 7개월 동안 했던 3가지 교근 마사지 루틴은 끝입니다. 제가 실제로 7개월 동안 매일 진행했던 동작이기도 하고 사각턱 감소는 물론 턱관절 통증 감소에도 좋으니까 여러분 꼭 꾸준히 따라해 보시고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변화가 있는 내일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는 시간 수페이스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